어떤 날은 가만히 있어주는 사람이 가장 큰 위로가 됩니다. 말로는 다 담지 못할 상처가 있고 말로 건넨 위로가 오히려 마음을 더 아프게 할 때도 있죠. 그럴 때 한마디 없이 함께 있어주는 사람, 그 침묵 속에 담긴 마음이 말보다 더 따뜻하게 가슴에 와닿습니다. 불교에서는 침묵을 단순한 말 없음이 아닌 지혜와 자비가 깃든 수행이라 말합니다. 어리석은 말 백마디보다 의미 있는 한마디 말이 마음을 평온케 하느니라. 하지만 그 한마디조차 때론 필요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저 조용히 곁에 머무는 것. 그 자체가 가장 큰 울림이 되곤 하니까요. 부처님께서는 어느 날 제자들에게 아무 말 없이 연꽃 한 송이를 들어 보이셨습니다. 가섭존자만이 그 뜻을 알아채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 장면은 염화미소라고 전해집니다. 말이 아닌 마음으로 전해지는 깨달음. 진리는 때론 말이 아닌 침묵으로 흐릅니다. 침묵은 때로 최고의 대답이다. 석가모니. 우리는 위로하고 싶어 말하지만 그 말이 누군가에겐 더 깊은 외로움으로 남기도 합니다. 힘내, 다 잘 될 거야. 이런 말들이 때론 너무 가볍게 들리는 순간이 있죠. 그럴 때는 오히려 말없이 건네는 따뜻한 시선 하나, 조용히 내민 손길 하나가 마음을 감싸줍니다. 말은 마음의 그림자일 뿐이다. 진짜 마음은 고요함 속에서 드러난다. 칼륨. 불교의 수행 중 하나인 묵언 수행은 단지 입을 닫는 일이 아닙니다. 마음을 조용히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많은 말을 하며 삽니다. 그 말들 속에서 진짜 나의 감정은 자주 가려지곤 합니다. 말이 많은 세상에서 침묵은 오히려 나를 다시 만나는 길입니다. 자신을 다스리는 이는 천명을 이긴 자보다 위대하다. 석가모니. 침묵은 단절이 아니라 깊은 연결을 위한 준비입니다. 그 사람의 고통을 섣부르게 판단하지 않고 그저 조용히 받아들이는 자세. 그 안엔 연민이 있고 존중이 있고 사랑이 있습니다. 스님들은 침묵 속에서 합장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그 손 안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이해와 연민이 담겨 있습니다.
어떤 말보다도 깊은 고백이죠. 고요함은 모든 위대한 것들의 시작이다. 쇼펜하우어. 우리는 누군가의 아픔 앞에서 자꾸 무언가를 말하려 합니다. 그 사람이 조금이라도 나아지길 바라는 마음에. 하지만 진정한 자비는 아무 말 없이 그저 그 자리에 함께 머무는 것일지 모릅니다. 말이 없어도 느껴지는 온기. 그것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자비의 한 형태입니다. 침묵은 비겁함이 아니라 지혜가 말보다 앞설 때 자연히 따라오는 것이다. 석가모니. 오늘 누군가 곁에 있어주고 싶다면, 무엇을 말해야 할지 몰라 망설여진다면 그저 조용히 함께 있어주세요. 말없이 건네는 따뜻한 차 한 잔, 말없이 함께 걷는 짧은 거리, 말없이 마주 앉은 시간. 그 침묵이 누군가의 마음을 가장 깊이 어루만질 수 있습니다. 진실은 말보다 먼저 존재한다. 하이데거. 괜찮다고 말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위로한다고 말하지 않아도 위로가 됩니다. 그저 그 자리에 함께 있어주는 것. 그것이 말보다 따뜻한 침묵입니다. 오늘 당신의 침묵이 누군가의 슬픔을 감싸 안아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이 힘든 날에는 누군가의 말 없는 마음이 당신을 꼭 안아줄 수 있기를요. 나무아미타불. 구독과 좋아요, 큰 힘과 응원이 됩니다.